날씨가 추워지면 크게 늘어나는 심혈관계 질환자는 치료 이후에도 재발 또는 합병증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한 심장 재활이 필요합니다. 심폐운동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인 심장 재활을 대구 가톨릭대병원 조희경 교수가 설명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심혈관계 질환자가 급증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합니다. 하지만 심장재활에 대해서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심혈관 질환으로 급성기 치료를 받고 생존한 환자들은 질병의 재발 및 관련 합병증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심폐운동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심장재활이라는 운동 프로그램을 하게 됩니다. 이는 대부분의 심혈관 질환 환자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심장재활은 심폐지구력을 향상시켜 정상적인 일상생활 및 사회활동의 수행이 가능하도록 회복시킵니다. 즉, 운동을 하면 위험인자 관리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심장재활은 위험인자 관리를 위한 교육, 심장재활 평가, 운동치료로 이루어지는데요. 각종 검사를 통해 환자의 심장 능력에 맞는 맞춤 프로그램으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운동치료는 환자 최대 심박수의 사십 퍼센트에 이르는 운동 강도로 시작해 심박수의 팔십오 퍼센트의 운동 강도까지 강화합니다. 준비 운동, 본 운동, 마감 운동 이렇게 일 회 한 시간 정도이며 대부분 강도 조절이 쉬운 고정식 자전거, 러닝머신으로 진행됩니다. 운동치료 기본 권장 횟수는 일주일에 삼 회, 약 삼 개월 정도입니다. 심장재활에 참여한 환자의 사망률은 참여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 오십 퍼센트, 재발률은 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막힌 혈관을 뚫어 정상으로 회복되면 치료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재발률이 높기 때문에 심혈관 손상을 최소화하는 심장 재활을 반드시 받으시길 바랍니다.